수서동탄 구간이 다음 주 토요일에 개통이 됩니다. 요금은 기본 요금이 삼천이백 원으로 책정이 됐는데요. 수서에서 동탄역까지는 요금 사천사백오십 원에 정차 시간까지 포함하면 이십 분이 걸린다고 합니다. 일반 지하철보다 세 배 빠른 속도로 달리는 광역급행철도 지티엑스, GTX-A 노선의 일부인 수서역에서 동탄역까지 구간이 다음 주 토요일 개통합니다. 기본 요금은 삼천이백 원으로 책정됐습니다. 이동 구간을 십 킬로미터 초과하면 오 킬로미터마다 거리 요금 이백오십 원이 추가됩니다. 이에 따라 이번에 개통된 수서역에서 동탄역까지 총 삼십이 점 팔 킬로미터를 이동한 경우 요금은 사천사백오십 원, 수서역에서 석남역까지 십 점 육 킬로미터를 타면 삼천사백오십 원 요금이 나옵니다. 대중교통 지출액 가운데 일부를 돌려받는 K패스를 이용하면 이십 퍼센트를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버스, 전철 환승 할인도 적용됩니다. GTX-A 구간 수서역에서 동탄역까지 이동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정차시간 포함 약 이십 분입니다. 승용차로 약 사십오 분, 버스로 약 칠십오 분 걸리던 이동시간이 크게 줄어듭니다. 동탄역에서 오전 다섯 시 반에 첫 운행을 시작해 마지막 열차는 각 역에 새벽 한 시쯤 도착합니다. 개통 초기 출근 시간대인 평균 십칠 분 간격으로 열차가 운행될 예정인데 이외의 시간대 운행은 최대 약 삼십 분까지 길어질 수 있습니다. 수서동탄역 구간 네 개 역 가운데 한 곳인 구성역은 공정과 안정상의 이유로 유월 말 개통됩니다. GTX-A 나머지 구간인 파주 운정에서 서울역까지의 구간은 올해 하반기에 개통됩니다. 자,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유튜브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잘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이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지난 일월, 이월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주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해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각종 뉴스 영상에서 이런 썸네일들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유튜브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사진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삼월 초 신풍제약 한 종목을 추천해드렸습니다. 제가 삼월 초 신풍제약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이백 급등이 나왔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꼭 해보셨으면 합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이이공구 번으로 지난번처럼 구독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이이공구 번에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여러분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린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랍니다.